2024년 7월 31일 수요 가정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여 가끔 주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주님께서 언제나 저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하시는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더욱 가까이 느끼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못하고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일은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아비멜렉은 자기가 왕이 되려고 참혹한 술수를 썼습니다. 폭력배를 돈으로 사서 자기 형제인 70인을 한 장소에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이 사실이 아무도 모르게 합법화되어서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지는 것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코 속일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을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참혹한 학살 시간을 보신 참혹한 학살 사건을 보신 하나님은 그 사실을 결코 묵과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비멜렉은 돈으로 폭력배를 사서 자기 형제 70인을 한날 한시 한 자리에서 죽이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아비멜렉이 왕이 되어서 다스린 지 3년 후 하나님께서 악한 신을 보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겜 사람들의 악한 행동과 아비멜렉의 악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자 한 것입니다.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사람들이 세겜 사람들입니다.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 형제 70인을 한자리에서 학살한 아비멜렉에게 자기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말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3년이 지나자 그들이 자기들의 추대한 왕 아비멜렉을 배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악신의 영향이었습니다. 결국 배반과 학살로 맺은 관계는 다시 배반과 학살을 낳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왕을 세웠던 세겜 사람들과 대학살 사건을 통해서 스스로 왕이 되었던 아비멜렉 관계가 배반의 관계로 갔다고 밝히면서 3년이라는 시간을 애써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 속에 잉태된 그 정권을 심판하시는데 왜 3년이라는 기간을 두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심는 대로 거두는 진리는 변치 않으십니다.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께서 인간의 죄악을 즉시 심판하시는 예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오래 인내하십니다. 그렇다면 3년이라는 기간은 세겜 사람들과 아비멜렉에게 주신 회개의 기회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그 시간은 하나님에게 돌이킬 수 있는 유효 기간이었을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3년의 유효 기간 동안 하나님 앞에 돌아왔더라면 어땠을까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 우리는 철저하게 인간의 악한 죄성을 따라 하나님을 반역하고 범죄하였습니다. 타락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 우리의 무력함, 우리의 연약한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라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했더라면 하나님은 분명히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을 용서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내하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공의의 하나님이셔야 하는 하나님께서는 심는 대로 거두리라 하신 진리의 법칙을 어기지 않으십니다. 금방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여도 언젠가는 반드시 그 법칙을 적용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3년을 기다려도 그들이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은 그들을 향한 긍휼을 그치십니다. 결국 형제들을 학살하고 왕이 된 아비멜렉과 배반의 행위를 알고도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했던 세겜 사람들 사이에 배반의 기운이 자리 잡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은 서로 원수 관계가 되고 서로 죽이고 죽이는 불행한 관계로 진행되고 맙니다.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을 배반했고 아비멜렉은 세겜으로 자기의 군대를 데려와서 세겜 사람들을 대량으로 학살합니다. 49절을 보시면 아비멜렉이 세겜 망대에 피한 사람들을 불을 놓아 죽였는데 세겜 사람 1,000명이 죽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친 김에 아비멜렉은 데베스라는 곳까지 진군하여 그곳을 취하고자 합니다. 그곳 사람들도 견고한 망대로 올라가서 전쟁을 피합니다. 아비멜렉이 다시 그 망대를 불사르려고 가까이 다가갔을 때 그 망대 위에 한 여인이 아비멜렉에게 맷돌 윗짝을 던집니다. 그들은 그 돌에 아비멜렉의 두개골이 깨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은 자기가 저지른 학살의 대가를 치르게 된 것입니다. 56절, 57절은 아비멜렉이 그 형제 70인을 죽여 자기 아비에게 행한 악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성소에 나가서 죄를 대신할 제물을 드리면 제사장이 죄사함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이미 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모든 죄를 정결하게 씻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음의 피를 이미 흘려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죄를 위하여 매일 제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 죄는 다 씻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단순히 아버지 앞에 나가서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면 우리의 죄는 깨끗하게 씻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과 연약함과 부족한 입술을 고백함으로 깨끗하고 거룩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회개하지 않고 계속해서 죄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악한 신을 보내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용서 그리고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은혜는 값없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그렇다고 값싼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는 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어마어마한 대가를 치러 어마어마한 대가가 치러진 것입니다. 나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생각하면서 죄 가운데 거하는 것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를 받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것은 우리의 정직한 회개가 전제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죄를 회개한다는 것은 죄 지었음을 깨닫고 그 죄를 미워하며 죄의 자리를 떠나는 결단을 동반하는 의지적인 행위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한없는 용서와 자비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이 그를 정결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주님의 은혜의 시간이 지난 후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 악한 것으로 거두게 하시는 심판을 경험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이 죄의 값을 거두실 때에는 두려우신 심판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반대에 하나님 앞에 사랑과 충성의 마음으로 심는다면 하나님은 늘 30배, 60배, 100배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미래에 거둘 열매를 위해서 사랑과 충성의 씨를 뿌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하나님 안에서 사랑과 충성의 씨를 뿌리게 해달라고 한 목소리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